음.
저희 뭐, 아, 뭐 학생들이 간혹 뭐 자원봉사하고 그러는데 사실 자원봉사도 안 받습니다.
네네. 아.
그 사람들 스무 사람이 와더라도 어, 저희 둘이서 그냥 열심히 하는 게 훨씬 나아요. 두, 스무 사람이 오더라도 두 사람 일, 뭐, 일, 뭐, 일을 치질 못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 점심 나가야죠, 간식 나가야죠, 쫓아다녀야죠.
네.
그러면 하루 일한 거 보면 뭐 그냥 우리가 마음 편하게.
그렇죠. 음.
네.
네네네.
그러니까 봉사라 그래서 다 봉사를 뭐 그 사람들한테는 고맙지만 봉사를 다 나와서 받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젊은 친구들이 뭐 열심히 하는, 물론 열심히 하는 친구도 있지만 어, 점점 몰려다니더라고.
네네네. 아, 내일처럼 이렇게 책임 있게 안 하고 끼리끼리 어울려서 그냥.
어, 예, 학생들 오면 누가 한번 이렇게 오면 어, 화장실 가던 길에 누가 화장실 갔다 오는 친구가 있으면 다시 또 화장실 가서 또 담배 피고 뭐 담배 피러 가면 같이 또 몰려가고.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한 두 시간이나 한 시간 하면 그 나머지 시간은 지루해서 못 하더라고. 안 해봤던 친구들이라. 그래서 무조건 봉사하고 무조건 뭐 일을 도와준다는 개념은 좀 버려야 돼요.
네. 일손돕기에서 젊은이들이 온다고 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사장님께서는 이왕이면 안 왔으면 좋겠다.
음.
오히려 민폐를 끼친다고 하는데, 그래도 여름만 되면 대학생들이니 뭐, 뭐 농활 뭐 해가지고 많이들 막 단체에서도 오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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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에, 에. 음.
그, 그분들에게 당부해주고 싶은 말씀 좀 해주세요. 전체 과수농가나 농촌에서 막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좀 덜, 좀 일손이 덜 가게 정말 도움을 좀 내고 좀.
음. 어, 그 친구들이 진짜 어느 지역에 가면 진짜 열심히 하고 도움되는 데가 많네요.
네네. 네네.
어, 군인들도 뭐 대민봉사 나가면 진짜 물도 못 먹고 했다는 사람들 많아요.
네네네.
어, 뭐 그런 사람들이 도와주고 그러면 좋죠. 어, 근데 뭐 저는 경험상 몇 번을 해봤고 우리 지역에서는 해봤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 봉사를 하는 것보다 야 이게 야유로 나왔으니까 막걸리 한 잔 먹고 쉬고 또 안 해봤으니까 전혀 안 해본 애들이 왜 이렇게 체력이 약한지, 왜 전날 밤새도록 뭐 게임을 하고 왔는지 몰라도 체력도 약하고 거기다 요령도 없고 할 줄도 모르니까 그걸 하루에 가르쳐서 어떻게 하겠냐고.
네. 네. <laughs> 그렇죠.
완전히 그 생초보를 갖다 놓고 현장에 투입해 놓으면 걔가 무슨 일을 하겠냐고.
네네.
그러면은 진짜 봉사를 어딜 갈 건지, 그러면은 포도다 그러면 포도 생육이 어떤지 기본적으로는 좀 알고 와야 되는데 그거 아니잖아.
음. 네네네.
그냥 가서 아 그래 대충 하다가 조금 하다가 진짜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하다가 막걸리 한 잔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되면 소주 한 잔 먹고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네네네. 음.
어.
그러니까 농촌의 봉사활동을 온다고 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여기까지는 일을 도와주자 하고 요령을 터득은 하고 시작을 하란 말씀이시죠?
음. 그렇죠. 어떤 품종인지 어떻게 일해야 되는지 내가 가서 뭘 할 건지 기본적인 교육을 받고 와야 되는데, 뭐 교수님들이 제일 생각하는 건 뭐냐면 안전사고고 사고 안 나는 거, 이것만 치중하는 거지 이 농가에 당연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다 이거지.
네네. 네. 그렇죠. 네. 음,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 마을에서 오면 뭐 진짜 일손 없는 사람 받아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안 받는다는 건지 다 안 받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친구들은 열심히 하지만 그 하기 일하는 거에 비해서 능률이 없는 게 좀 문제다 이거지.
네네네. 네네. 네네.
너무 생소하니까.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거예요.
네.